꽃잎이 나왔습니다. 아이들은 저마가, 저마다 기대를 걸었습니다. 콩이 잔뜩 달리면 좋겠다. 참외가 주렁주렁 열리면 좋겠다 하며 입을 다셨습니다. 그러나 잎과 줄기 사이에 피어난 꽃은 복숭아 꽃이 있었습니다. 빨간 복숭아 꽃을 보면서 흥부는 첫째 아이 아들을 물었습니다. 아버지, 복숭아를 먹을 수 있어요? 먹, 못 먹지. 하지만 손톱이 예쁜 물을 들 수 있지. 아이들은 서로 꽃물을, 꽃물을 들이겠다고 아우성이었습니다. 꽃잎을 따라서 따서 빻아 손톱에 올리는, 올리는 움직이지 않도록 꽁꽁 묶었습니다. 다음날 복숭아 꽃물들이 손톱을 참 예뻤습니다. 손톱이 다 자라 복숭아 꽃물이 사라지면서 섭섭해서 어찌, 어쩌지요? 흥부의 막내딸을 벌써부터 걱정했습니다. 내년에 또 들리면 되지. 내년에도 제비는, 제비들이 복숭아 씨앗을 줄까요? 꽃이 지나면 그 자리에 열매를 맺는, 맺힌다던 단다. 그 열매 속에 복숭아 씨앗이 듬뿍 들어있을 게다. 뜨거운 여름에 복숭아는 꽃잎을 모두 떨구고 열매를 달았습니다. 복숭아 열매들이 유난히 컸습니다. 날이 갈수록 줄기가 휘어질 만큼 무서워져 똑바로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열매를 하나 따서 살펴보아 그대로 무었다, 무었다가는 복숭아가 죽을 것 같았어요. 같아요. 흥부는 첫째 아들의 막, 말대로 열매 하나를 땄습니다. 열매 껍질 깐 흥부는 가족을, 가족들을 너무 놀라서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열매 속에는 복숭아 씨앗 대신 황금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흥부네 가족은 너무 기뻐서 부둥켜 안고 춤을 추었습니다. 제비도 기쁜지 흥부네 가족과 함께 춤을 추었습니다.